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다 팔아. 지금 가게 아니라 죽기 전에 팔아. <laughs>
Drop it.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 바로 아쿠아컬쳐 랜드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저는 게밥 수산시장을 운영할 예정이고요. 굉장히 많은 종류의 물고기들을 제가 다 일일이 키우면서 사람들의 입맛에 맞춰서 좋은 물고기를 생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물고기를 키우기 위해서는 땅을 파서 물을 넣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개인적으로 6-5 정도가 딱인 것 같아. 6-5에, 자, 지금 먼저 키울 물고기는 틸라피아라는 친구고, 이 친구는 그 산소를 많이 필요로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물을 꾸린 물, 그냥 평범한 물로 채우고, 그 다음에 산소 펌프는 이 태양열 전지가 그냥 최고야. 이 태양열이 최고야. 자, 태양열 꽂아 넣고, 그 다음에 common tilapia, 평범한 틸라피아 꽂아 넣습니다. 자, 얘네를 이제 밥을 주면서 먹이로 키우고, 여기에서 오는 오더를 가지고 받아갖고 팔면 됩니다. 네, 단순하죠, 게임. 겁나 단순해요. 자, 모잠비크. 자, 얘도 5-6으로. 아, 야, 이거 잘라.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 처음에 키울 때 잘해야 돼. 처음에 잘해야 돼. 오케이 하고, 물도 그냥 평범한 물로 채우고, 모터도 solar. 자, solar 채우고, 그 다음에 모잠비크 틸라피아 채워넣습니다. 자, 이제 키우면 돼, 얘네를. 근데 water purifier가 필요하니까, 이게 water purifier가 이제 나중에 이제 물 쓰레기들 쌓이면 이거를 팔 수 있게 해주는 거라서, 얘네들을 적당히 키워서 얘네들 수지에 맞춰서 팔아서 돈을 좀 융땅을 좀 해야 돼요. 자, 이제 빨리 시간 빨리 돌아가라. 아우, 땅 넓다. 수족관 진짜 넓게 짓겠다, 이거. 와, 야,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다, 이쯤 되면. 세상에서 제일 가는 개밥 수산시장을 만들 겁니다. 기대해주세요. 자, 이 친구 좀 키워서, 자, 지금 몇 킬로야, 얘네. 얘네 레벨이 낮아서 레벨 1짜리 새끼 물고기는 팔 수가 없으니까 2레벨 찍으면 적당히 해서 후려치자고. 이 사람 뭐 단골 손님들도 아니고 말이야. 단골들 아니니까 적당히 후려 팔자고. 아, solar panel이 최고야, 이거. Solar panel 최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있자. 시간을 보내고 밥도 많이 주고 애들아. 얘네 배고프면 밥 주고. 그렇지. 얘네들이 일하는 애예요. 제가 고용한 친구죠. 네. 아, 무럭무럭 자라라 얘들아. 니네가 자라서 빨리 팔려가지고 나에게 돈이 돼야지. 나도 먹고 살아야지. This is 게밥 수산시장. 빨리 자라라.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여기가 이제 그 물고기 찌꺼기, 먹이 찌꺼기, 그 다음에 기생충 레벨이 내려가요. 점점 물에서. 왜냐면 이제 여기 애들이 자라면서 이제 예병 난리 부르스 치니까. 그럼 이제 이걸 없애려면 이 purifier가 있어야 되는데, 이 purifier는 어쩔 수 없이 있어야 돼. 없으면 안 돼요. 자, 얘네들이 이제 어느 정도 자라면 이렇게 store all, 그래서 얘네들 패키지를 싸가지고 팔면 됩니다. 지금 아직 얘네들이 레벨이 1이라 애기라 못 팔지만 10kg만 돼도 팔 겁니다. 다 갖다 팔아버릴 거야. 얘네들한테 애정은 없습니다. 나도 먹고 살아야지. 응. 20kg 빨리 자라라 얘들아. 무럭무럭 자라. 지금 차트에 보면은 common tilapia 가격이 좀 낮아. 그냥 시작하자마자 이런 애들 키울 거 그랬어. 얘 괜히 키웠나봐, common tilapia. 평범한 애들은 아우 많이 가치가 없어. 요즘 세상에 이렇게 불평등합니다. 다 레벨 2 됐다 얘네 이제. 좋아. 얘 10kg까지 키워가지고 얘네 한 방에 두 개 다 처리해서 팔겠습니다. 네, 빨리 자라라. 좋아. 게밥 수산시장이야. 이런 숲을 좀 정리하고, 엄마 자식아. 놀지 말고. 어? 아주 그냥 돈 주니까 놀기나 하고. 야, 게임 진짜 단순한데 재밌다 이거. 자, 이제 슬슬 10kg 되거든요, 이 친구 이제. 10kg 되면 바로 정리해서 갖다 팔 겁니다. 자, 10kg 찍으면 5kg, 5kg 팔 거야. 자, 여기는 서양이죠, 여러분. 서양에는 정이 없어. 서양 애들은 정이 없어. 10kg면 10kg야. 뭐 얹혀주고 이런 거 없습니다. 자, 10kg다. 다 챙겨놔. 아, 왜 들어가? 아, 자러 가는 거 봐. 아, 극혐. 자, 야, 다 챙겨. 다 챙겨. 10.1kg가 뭐야. 다 챙겨놔. 좋아. 다 잡았죠? 자, 10kg, 5kg 팔고, 5kg 팝니다. 0.2kg 남았지. 200g 남았잖아. 아유. 자, 어쨌든 팔았고. 그러면서 여기에 이런 거 하나 깔아서 purifier도 깔겠습니다. 아하. 아, 돈이 없네. 괜찮아요. 자, 이거 웨이스트 챙겨 넣고. 돈 없으니까 적당히. 이거 너무 시끄러운가 봐. 아, 너무 시끄러운가 봐. 아, 참. 친구들아, 왜 이렇게 까다롭냐. 이거 팔아. 아, 참나. 시끄러워, 이게?
아, 이게 시끄럽다고? 노이즈 레벨 4밖에 안 되는데? 시끄럽다고? 뭐 개민감하네? <laughs> 아, 야, 팔아, 씨. <laughs> 아, 마음에 안 들어, 얘네. 아니, 이게 시끄러우면 말이 돼? 뭐 조용한 generator 써야 되는 건가? 아, 노이즈 레벨 많이 안 나오잖아. 아니지, 얘는 노이즈 레벨이 없구나. 이 generator 노이즈가 없고 얘가 노이즈가 있네. 아, 이거 써야 돼? 8,000원짜리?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와, 극혐들. 안 되겠다. 얘 다 레벨 2지? 다 쟁여놔. 안 되겠다. 야, 얘들아, 정리하자. <clears throat> 정리해. 까다로운 것들. 팔아. 팔아버리고. 모잠비크 가격 많이 떨어졌네. 아, 제기. 자, 지금 필요한 건 이제 닐 틸라피아 많이 있네요. 닐 틸라피아, 닐 틸라피아. 좋아. 나일 틸라피아인지 뭐 역돔이라 그러는데 아까 검색해보니까 역돔이라나 뭐 아무튼. 자, 역돔, 역돔. 자, 역돔 팔자. 노이즈 레벨이 좀 높아야 되는데. 아, 이 노이즈 레벨이 높아야 되네. 아씨. 아, 적당히 하다가 없애야겠네. <clears throat> 이거 하다가 꺼야겠네. 얘 노이즈 레벨이 높나봐. 이게 웨이스트 클리너가. 하다가 꺼야겠다, 중간에. 이제 어느 정도 물 좀 정화하고 나서, 네, 꺼야겠네요. 물 정화 괜찮으니까 끄자, 지금. Turn off. 얘도 turn off 꺼. 둘 다 꺼, 씨. 아, 딱 까탈스러운 것들이네. 껐어요. 끄면 내려가겠지, 이제. 소음이 괜찮아지겠죠. 이거 하나 있는데도 소음이 높단 말이야? 소음 괜찮아질 겁니다, 이제. 아니, 껐잖아. 껐는데 왜 소음이 높아? 뒤질래? 아. <laughs> 미치. 아, 왜 소음이 높은데? 왜 소음이 높아? 미친놈들아. 아, 이거 소리에 민감한 애들 키우기 개 힘드네. Snakehead. 이런 애들 보자. Snakehead. Snakehead. 얘네 얘네 소리에 개 민감해. 와. 와, 얘 봐봐. 소리 개 민감해. 미친. 와. 또라이네. 아, 이건 진짜 또라이다. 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 물 연못에 이거 끼랑 하나 있는데 소음 레벨이 66.67%야. 그럼 키울 수가 없다. 아무것도 없이 키워야 되는 거야? 뭐야요? 어?
연맥이나 지금. 얘네 다 지금 퀄리티 안 좋아. 시끄러워서. 아니 이거 껐는데도 왜 시끄럽냐고. <laughs> 아니 껐다고. 껐으면 꺼져. 기계가 꺼졌는데 왜 시끄럽냐고. 아우 죽여버려. 지금 얘네가 전부인데 이거 빨리 얘네 커가지고 키워가지고 팔아야 돼. 7kg 이상 키워야 되는데 어떡하냐? 자라기나 하려는지 모르겠네. 안되겠다. 이거 팔아. 팔아. 와, 씨. 이거 팔아서 저 위에서 하나 키워야겠다. 왜 이렇게 소음에 민감하냐고. 이거 완전히. 아, 야, 없어졌잖아. 노이즈 좋아졌네요. 아니, 꺼도 소리가 난다고? 이런 미친놈들. 아, 이건 또 여기 너무 애들이 많대. <laughs> 한두 마리 잡아 없애야겠다. 한두 마리 잡아 없애야겠어. 세 마리 정도만 잡아 없애. 한 세 마리만 잡아 없애. 그러면 좋아질 거야. Population. 지금 여기 애들이 너무 많이 있다고 찡얼대는 거거든. 이 정도 딱이죠. 아, 딱 까탈스러운 놈. 40마리 중에 3마리 잡아 죽여야 좋아하네. 아주 미친놈들. 아, 지금 큰일 났네, 근데. 이거 웨이스트 레벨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 게임이 약간 겁나 단순하게 만들었는데, 뭔가 독특하네. 물 상태가 안 좋은 거는 버리고 좋은 물만 써면 되겠네. 자, 이거 물 빼. 물 빼고. 자, 좋은 물 쓰자. 자, 여기에다가, 여기 노이즈 레벨이 별로 안 높으니까 이거 맞춰가지고, 지금 상태 좋죠. 물이 새 거니까 웨이스트 더러운 것도 없어라. 좋아. 아, 웨이스트 레벨 높아 지금 여기. 아, 빨리 그냥 다 팔고 싶다 얘네. 아, 빨리 조금만 크면 너네 다 팔아버릴 거야 진짜. 씨. 조금만 더 크면 다 팔아버릴 거야 니네 진짜. 아, pond를 넓히면 소리가 줄어드는구나. 아하, 오카이. わかりました. 자, 우선 얘네들은 없애. 얘네들은 너무 민감한 친구들이라 키울 수가 없다. 자, blue tilapia, common tilapia. Blue tilapia로 얘는 뭐냐? 아, 나일 역돔이죠, 역돔. 자, blue tilapia로 가자. 야, 니네 레벨 2 안 됐냐 아직? 아, 미치겠네. 이 딜레마야. 물을 깨끗이 하는 걸로 해주면 지랄이고, 물을 깨끗이 하는 걸로 해주면 지랄이고. 아, 이거 늘릴 수가 있네. 이거 키워. 야, 이거 키워.
이거 키워. 더 크게 키워. 더 키워, 크기. 아, 자러 가지마. 지금 급해. 이거 얘네 다 죽게 생겼단 말이야. 마 자식아. 빨리 파. 아, 이거 칼 같아. 서양 애들이 이게 칼 같아. 아주 그냥 일하는 게. 그리고 여기 water waste cleaner를 꽂고 조그만 발전기 하나 꽂습니다. 여기에. 오케이. 넓혔어. 넓히면 소음이 덜하다고 하니까 야, 넓은 곳에서 자라야 한다는 거잖아, 얘네는. 알겠습니다. 자, 지금 물고기 또 무슨 오더가 들어오나? 이런 거 말고 꺼져. 모잠비크 꺼져. 없는 거는 지금 안 해. <clears throat> 가격이 blue tilapia가 가격이 좋네요. 그럼 blue tilapia를 넣자. 아, 이거 잘라 없애고 싶은데. 아씨. 자, blue tilapia 가자. 25마리 넣었거든요. 좋아. 완벽해. 소리도 적고. 지금 여기서 열심히 이거 없애고 있으니까, 이거 피시 웨이스트 기생충 이런 거 없애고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좀만 버텨 얘들아. <clears throat> 너네 위해서 확장 공사도 해줬잖아 내가. 어? 자, blue tilapia. Blue tilapia 좀 받읍시다. 오퍼. 팔아줄게 내가. <clears throat> 야, 데드라인이 없는 게 마음에 들어. 아, 열심히 자라라 얘들아. 얘네 레벨 2 됐다. 레벨 2 됐어 지금. 상태 안 좋거든 얘네 지금. 다 죽기 직전이야. 안 돼. 다 죽기 직전이야 이거. 그냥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다 팔아. 지금 가게 아니라 죽기 전에 팔아. <laughs> 야, 죽기 전에 팔아. 좋아. <laughs> 7킬로 좋아. 죽기 전에. <laughs> 아, 병 걸린 생선을 갖다 팔았어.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야, 이거 폰도 없애. 아, 물 빨아. 물 빨고. 자, 물 새 거로 교체합니다. 자, 이번에 생선 어떤 생선으로 갈 거냐면, 아, 이거 닐 tilapia 이거 어떻게든 넣어야 되잖아. 아, 씨. 그래서 물 챙겨 넣고. 자, 물 챙겨 넣고. 보자. 노이즈 레벨이 55%야.
하, 오케이. 돈 나갔죠. 옌병. 돈 꼬박꼬박 받아가죠. 자, 지금 여기 노이즈 레벨이 55.56%. 지금 키우고 싶은 애는 얘 닐 틸라피아. 아까 그 실패한 친구. 어디 갔어? 닐 틸라피아. 여기 있다. 노이즈 레벨 이 정도 충분하겠지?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상태 괜찮고 약간 이렇게 게임이 렉이 걸린 느낌이지? 아닌가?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건가? 자, 여기 상태 괜찮고요. 그러니까 물을 갈아 끼우면 다 좋은데 그게 돈이 부족해. 돈이 안 남아. 약간 렉이 걸리네. 잠시만요. 이거 껐다 켜야겠다.